쉬면 다시야.
힘들어요. 힘들어요.
이제 반찬도 좀 마무리하고. 자, 고생들했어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렇지. 거기서 힘을 쓰면 손목에 힘이 들어간다고. 오케이. 이게 중간에도 이렇게 까져버리고 나오잖아. 이게 습관이 돼서 그렇다니까. 계속 네가 볼 집중을 해서 템포만 이렇게 잘 맞추면 그 볼이 왜 빠지냐, 임마.
여덟, 두 개.
어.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 커버도 잘하고 사인도 잘하고. 네. 자, 화이팅, 화이팅.
어, 처음에는 조금은 어색했는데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지에스에 온 지 한 두 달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너무 호응 잘해주셔가지고 어, 되게 아 이제는 저를 되게 잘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저 솔직히 딱 보면서 아 저기에는 그래도 이제 서, 개개인 선수 팬들이 많을 텐데 아 아직까지는 지에스에 내 팬은 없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되게 반겨주셔가지고 어, 감사했어요. 어, 칠월 말부터 커브컵 있는데 그때 구미에도 응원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지에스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배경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.
좀 나쁜 볼도 잘 도와주고 사이드 잘 하고 그러면. 어, 어. 아, 아, 야, 어느 존나 하면 막 사이드를 해가지고 커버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준비들을 안 하냐고. 네. 아이 참 답답하게 하네. 팔 리바운드 되고 수비하고 커버 들어가야 될 거 아니냐고. 뭐 하고 있어. 당연히 거기 걸리면 다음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뭘 하면 되냐고. 아까도 그 사인 그대로 하더만. 그러면 막 뭔가 콜을 해주면 되잖아. 쟤들이 무슨 한국말을 하면 한국말을 알아듣긴 하냐. 뭐 하냐. 순간적으로 사인하면 되잖아. 네. 아니 그것도 순간순간 하면서 내가 다 얘기를 해줘야 되냐. 너네가 사인 한 번씩만 하면 그냥 되는 거 아니야. 맞잖아. 네.
공격수가 볼을 못 때리거나 아니면은 뭐 안테나 밖으로 나간다든지 아니면 뭐 백어택도 분명히 내가 봤을 때는 낮거나 아니면 정상적인 공격 행위를 못 할 것 같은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, 이 전이든 후이든 움직여줘 줘야 되는데 그 움직임이 일단 대비가 첫 번째 늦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전이 선수를 커트해서 잡아냈어. 그러면 뒤에 있는 나머지 선수들이 이 두 번째 세컨 볼을 사인을 해가지고 뭔가 어디로 올리겠다는 준비가 돼야 되는데 이 사인들을 안 하는 거죠. 자, 이 볼을 이렇게 뭔가 올려놓으면은 다음 동작들을 가져가서 공격 대비가 돼야 되는데 그냥 사인들을 안 해, 사인들을 안 해. 이 볼. 뭐 지훈이가 갑자기 뭐 수비가 잘 될 거라고는 기대 안 해. 아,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수비 개인 능력이 있는데 그거는 안 하는데 지훈아 사인은 할 수 있는 거잖아. 저렇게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 아니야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던져가지고 한 바퀴, 한 바퀴 돌까, 돌까지는 아닌데 나쁜 볼들을 사인들 잘 하라고. 나쁜 볼들 가면은 전부 다. 어? 자, 해. 잘들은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제 욕심에는 좀 더 잘할 수 있고 좀 더 잘 해야 되니까 뭐 계속해서 이제 요구 사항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훈련하면서 사실 뭐 좀 뭐 욱할 수도 있고 뭐 싫은 소리 들을 수도 있는데 그걸 가지고 뭐 선수들이 서운해하거나 뭐 그렇게는 안 하는 게 분명히 맞는 것 같아요. 서로 서로 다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예. 키 플레이 뽑는 거는 사실 제가 질문 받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, 어, 일단은 좀 이제 정대영 선수가 처음 와서 이제 좀 어떤 활약을 해줄 건지가 이제 저도 이제 사실 좀 궁금하고, 새로 들어온 어 이제 김지우 선수가 어떤 상황이 되면 분명히 투입이 될 건데, 음 이제 실제로 시합에 들어갔을 때 얼마만큼 이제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량을 보여주느냐, 그리고 또 대표팀 선수들이 합류를 해서 지금 연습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또 거기 전반적인 어 좀 팀워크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좀 보고 싶어요. 예. 사실 걱정은 있죠. 뭐 일단 뭐 주전 세터가 팀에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어 저한테는 뭐 분명히 부담이긴 하지만 혜진이의 공백만 가지고 어 뭐 안 된다고 하기에는 사실 뭐 지금 현재 있는 선수들의 자존심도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고, 어 일단 뭐 연습 충분히 잘 해왔으니까 경기는 뭐 질 수도 있겠지만 좋은 경기력으로 어 어느 정도는 상대랑 같이 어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어, 예. 제가 일단 선수들한테 좀 팀을 위해서 올 시즌 좀 희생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고, 어, 소희나 서현이가 또 흔쾌히 또 희생을 해보겠다고 해준 상황이고, 작년에 주장을 했던 한수지 선수하고도 좀 상의를 좀 했고요. 고참 선수들하고 전반적으로 어, 올 시즌에 이렇게 끌고 가서 어, 팀 전체적인 변화를 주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이제 예, 좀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. 아, 목표요. 일단 제가 지금 계속 선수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는 뭐 단어는 변화에 대해서 어, 제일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요. 갑자기 뭐 팀이 어, 뭐 그렇게 되진 않고 어, 전반적인 뭐 저부터 시작해서 분위기나 아니면 뭐 선수들의 변화 아니면 뭐 스태프들의 변화 지금 현재 그거는 조금씩 만들어져 가고 있는데 어, 아직 시간이 좀 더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차츰차츰 뭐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뭐 약간 그렇죠. 작년에 아무래도 어, 오랜만에 이제 봄배구 탈락을 하면서 조금 팀에 변화를 줘야 되겠다는 게 제 첫 번째 생각이었습니다.
어 제가 봤을 때는 전 선수들 전부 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제가 좀 봤을 때는 감독님께서 추구하시는 트렌드가 변화였거든요. 그 권민지 선수가 조금 뭐 서브도 그렇고 뭐 포지션도 뭐 라이트도 그렇고 레프트도 그렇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마 조심스럽게 민지가 이번에 활약을 좀 많이 해줄 것 같아요. 감독님 참으시는 거 옆에서 저도 많이 봤고요. 아 저도 좀 많이 좀 자불안석이었는데 감독님 계신 존재감으로도 선수들이 긴장하고 또 집중하는 모습들 보였기 때문에 감독님의 또 그런 또 존재감이 또 엄청 나신다는 걸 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일단은 저는 남자팀에서 여자팀 온, 온 거는 무조건 이유가 없이 우승하고 승수를 최대한 많이 쌓게끔 하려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 코보컵 당연히 우승해야 될 거고요. 그다음에 이번 다가오는 시즌은 저희가 작년 시즌보다는 좋은 성적 거둬서 꼭 봄배구 나가서 봄배구에서 꼭 반드시 챔프전까지 갈 수 있는 시즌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